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팔라누스 맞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중에 가장 신청이 많았던 태오와의 결투를 앞두고 있습니다. 팔라 세팅은 지난번과 같게 10강으로 동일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뺐고요. 로테이션 영웅이 아니지만 최대한 서로 균등한 조건을 갖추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잠재도 이 정도로 세팅되어 있는 주력으로 쓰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붙어볼 캐릭터는 바로 제이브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브도 완전히 풀 세팅 상태입니다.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전부 10강으로 잘 맞춰져 있고요. 팔라와 마찬가지로 특별한 세팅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액세서리를 뺀 상태고요. 자, 팔라누스 대 제이브입니다. 예, 태오와 붙기 전에 제이브는 제가 골라봤는데요. 댓글에서도 제이브 해봐달라는 말씀도 몇 분 있었습니다. 왜냐면 팔라누스 반사 면역이 없기 때문에 반사에 취약할 수도 있다. 무효화 끝났습니다. 지금 팔라누스 무효화 끝났고 바로 각성 스킬이 날아갑니다. 제이브에게 와! 일단 제이브 3옵션 있습니다. 팔라도 3옵션 있고 다 풀세팅 상태인 거 악세만 빼고. 자, 1P 뭐? 어? 뭔데? 1P 바꾸기가 나왔고 그걸 바로 분격으로 갖다 찍어버렸습니까? 라운드 2 가보도록 합니다. 와, 제이브, 와, 그래요. 일단 팔라누스 반사에 좀 약한 모습이 느껴지는데요. 한 번 더 봅시다. 와, 요번에는 야, 잠깐만, 요거 반사로 팔라 지가 끝났는데 방금 1P 패시브 빠졌고요. 야, 와, 야, 제이브 이거 실화냐? <laughs> 제이브가 이기네. 아, 아무래도 팔라누스 반사에 굉장히 취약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50대 50 풀세팅 캐릭터라서 제이브가 3옵션을 끼고 있던 것도 굉장히 큰 차이를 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태오가 나서 봅니다. 태오도 제가 지금 완전히 풀세팅으로 사용하고 있는 영웅이라 풀세팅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는 특별함을 없애기 위해서 악세는 뺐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보고 싶어 하셨던, 여러분들이 가장 신청이 많았던 바로 그 결투입니다. 태오 대 팔라누스입니다. 예, 지난번 제 영상에서 플라튼을 팔라누스가 완전 순삭시키고 실베도 깨고 루디도 깨고 다 깼는데, 자, 오늘 제이브한테 일단 한번 넘어진 모습입니다. 자, 공략 전술. 자, 태오, 오, 태오 뭐야, 야, 표시까지 쳐지면서 태오 바로 넘어질 뻔했어요. 근데 일단 안 넘어지고 단합경풍참이 나온다. 일단 태오 잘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섬멸. 예, 섬멸까지 쓰면서 이제서야 태오가 광폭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제 와, 자, 이거 다섯 턴감입니다. 다섯 턴감. 이거 다섯 턴감이에요. 와, 야, 기민함이 있어도 진짜. 자, 체력 바꾸기가 안 통하죠. 예. 예, 아, 예. 와, 이게 태오구나. 와. 라운드 2. 라운드 2를 가보겠습니다만은, 일단 제가 보기에, 기민함이라는 그 무서운 그 생존기도 태오의 2타짜리 평타 앞에 쑥쑥 깎여 나가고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체력 바꾸기가 광폭 앞에서는 무용지물이다. 요게 엄청 큰 차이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공략 전술. 자, 보망을 획득하면서 무효를 절거하고 있고, 표식 터지는, 예, 와, 저 표식이 실베스타도 털어버리는 강력한 그거였는데, 태오 앞에서 오늘 크게 위협적인 게 안 보입니다. 자, 섬멸 가면서 태오 광폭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여기까지는, 예, 아까랑 시나리오가 뭐 얼추 비슷하게. 자, 여기까지도 비슷하네. 자, 다섯 턴감 들어갑니다. 다섯 턴감까지 들어가면 요거까지는 상당히 태오가 움찔했을 만한데, 예, 이 평타와, 자, 여기서 1피 바꾸기, 체력 바꾸기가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오케이. 와. 야, 실화네. 실화다. 태오는 못 이기네. 오늘도 50 팔라누스로 계정 출연해주신 TC 레전드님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 팔라누스 또 다른 맞짱 신청 기다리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구스마일이었습니다.